안녕하세요, MeetSean의 션입니다. 한주간의 애플 관련 주요 소식들만 전해드리는 MeetSean의 주간 애플 소식입니다. 2021년이 마무리되는 시점에 우리는 이제 내년을 준비해봐야겠는데요. M1 탑재로 태블릿 역사상 가장 핫한 한 해를 보냈던 아이패드가 과연 2022년에는 어떤 스펙과 디자인으로 또 다른 판을 뒤엎는 행보를 보여줄지 그 모습이 기다려지는 가운데, 구독자 여러분들도 각자의 다양한 희망사항이 담긴 그리고 출시해줬으면 하는 아이패드 제품들이 있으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이번 영상은 내년에 출시될 아이패드 라인업을 정리했습니다. 뮤출러들의 예측 자료가 많이 부족하지만 적어도 세 가지 아이패드 라인업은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과 스펙 중심으로 여러 데이터까지 종합 분석 정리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블룸버그의 마크 거먼 최신 파워 뉴스레터에 따르면 애플은 보급형 아이패드, 아이패드 에어, 아이패드 프로를 포함해서 2022년에는 세 가지 아이패드 모델에 대한 업데이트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먼저 아이패드 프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의 기사에 따르면 새로운 디자인과 무선 충전을 특징으로 하는 2022년에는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를 출시할 계획임을 재차 강조하면서 엔트리 레벨의 아이패드 그리고 아이패드 에어의 새 버전들과 함께 아이패드 프로도 출시하려는 애플의 목적을 분명히 했습니다. 마크 거먼은 이미 지난 6월에 내년 아이패드 프로의 예상 이미지와 함께 올해 완전히 redesign된 아이패드 미니를 예측한 적이 있었고, 그 아이패드 미니 예측은 정확하게 들어맞았죠. 해당 기사에서 내년 아이패드 프로는 후면 인클로저 재질을 알루미늄에서 유리로 변경하면서 무선 충전을 가능토록 하며 외관 디자인과 재질면에서 점점 아이폰을 따라가고 있다는 느낌을 들게 만드는 모습을 예측했습니다. 최악의 상황엔 환경을 생각해서 아이폰처럼 충전기도 없애는 초강수를 둘 수도 있겠는데요. 이러면 얼마나 반발이 일어날지 생각만 해도 벌써 아찔합니다. 맥세이프 시스템 역시 아이패드에서도 여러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루머를 종합해보면 무선 충전을 적용하고자 하는 분위기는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OLED의 소식이 있었으나 시간이 흐른 뒤 프로는 아직 시기상조로서 계획조차 취소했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손꼽히는 이유로는 수율과 번인 문제와 함께 아이패드 프로의 Face ID 카메라 탑재 옵션이 더욱 우선순위로 고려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쩌면 맥북에서도 나오게 된 노치인데 아이패드라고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겠구나라는 아찔한 생각이 들지만, 다시 돌아와서 OLED 디스플레이는 프로가 아닌 에어 제품에 23년도에나 넣을까 저울질을 하고 있으며 그 내용은 뒤에서 다시 다뤄보겠습니다. 과거 출시 데이터 이력으로 분석을 해보면 프로의 경우에는 2년 단위의 출시 주기가 있었고, 그에 따른 프로라고 불릴 수 있는 합당한 그것만의 스펙 향상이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출시 주기에 부합하지도 않고 무선 충전 기능 정도로 새로운 프로를 내기엔 조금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M1 칩을 업그레이드 해주려면 누가 봐도 다음 순서로는 M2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M2를 받아야 할 우선순위 높은 제품들이 많고 아이패드는 그것보단 확실히 뒤에 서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갑자기 다시 A 시리즈의 최신 칩으로 갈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프로급 레벨에서 칩셋 업그레이드가 아니라면 어떤 메리트가 있을지 감이 잘 오지는 않습니다만, 이런 관점으로 봐서 내년 아이패드 프로의 출시가 과연 이루어질지, 만약 그렇다면 어떤 모습으로 나오게 될지 그러한 관점으로 지켜보시는 것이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보급형 아이패드는 올해 A13 바이오닉 칩, 그리고 True Tone 디스플레이, 영상통화용 센터 스테이지가 있는 12메가픽셀 초광각 전면 카메라를 갖추면서 적지도 그렇다고 많지도 않은 딱 그 정도의 업데이트가 되었다는 평을 받고 있죠. 애플은 2017년도부터 매년 보급형 아이패드의 새 버전을 출시했으며 보급형만의 저렴한 가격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비교적 적은 폭의 사양과 칩셋 업그레이드를 포함하므로 2022년의 새 버전도 이전 연도의 레인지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지만 아직 10세대 아이패드가 어떤 스펙과 기능을 품게 될지 구체적으로 확인된 바는 없지만 올해의 9세대 보급형 아이패드에 기대를 했지만 결국 탑재되지 못했던 그런 모습들이 있었죠. 아이패드 에어 3세대와 유사한 더 얇은 두께 그리고 더 큰 디스플레이 디자인을 특징을 얘기했었지만 실제로 그러하질 못했습니다. laminating까지 포함되지 않았던 점은 개인적으로 정말 아쉬웠던 부분이었습니다. 이러한 바람을 내년에 10세대 보급형 아이패드 버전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솔직히 큰 무리는 아닐 수도 있을 것입니다. 현재까지로는 큰 이변이 없는 한 내년의 아이패드 라인업의 주인공은 단연 에어 5세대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올 상반기에 나왔던 루머죠. 애플에서 미니 LED가 관심을 끌던 즈음에 2022년에는 삼성 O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아이패드가 나온다는 루머가 돌았고 그 타겟은 아이패드 에어로 쏠리게 되었죠. 하지만 이 업그레이드는 취소되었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결국 다음 아이패드 에어는 지금처럼 LCD 기술을 고수할 것으로 보이는 원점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달라진 것은 없지만 이미 이러한 기사로도 충분히 에어는 관심을 끌었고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5세대 아이패드 에어에 대한 구체적인 다른 소문은 아직까진 거의 없었지만 적어도 아이패드 미니 6세대와 동일한 사양에 도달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죠. 아이패드 미니는 A15 바이오닉 칩셋과 함께 5G가 탑재되고 센터 스테이지 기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2020년 9월에 4세대가 출시된 이후에 1년이 넘도록 업데이트가 없었던 아이패드 에어이고 마크 거먼의 뉴스레터를 통해 그 가능성을 더 높여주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미니가 A15 마당에 먼저 리프레시 대열에 승차한 형님격인 에어는 그 이상의 옷을 입혀줄 것이다 라는 예측은 지나치지 않다고 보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2022년에 출시가 기대되는 아이패드 라인업의 미래를 확인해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혹시 아이패드 구매를 기다리고 계시다면 본 영상으로 현재의 아이패드와 지금 소개해드린 내년도 아이패드 계획으로 여러분들의 구매를 준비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한주간의 애플 중심의 핵심 뉴스 소식들은 MeetSean의 주간 애플 소식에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하지 않으셨다면 얼른 하시고 다음 주 중에 혹은 주말에 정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MeetSean의 션이었습니다.